우와, 머리 끝나 아파.
아, 너무 충격적이다. 나 완전 몰랐다.
All units, airdrops have been deployed all around the map. Proceed to search for items needed for the operation.
애들 다 오네.
개 많은데? 1부터 해요.
그럼 소리 들리니까 안 하고 있던 건데.
이미 여기까지 왔어.
머리 위에 있다.
하나 컷. 컷.
나이스.
어딨어?
두 명 컷임.
하긴 나 팀 살리러 왔음.
저를 살리러 오시다니.
싸움 잘하는 사람이 누우면 안 되죠. 빨리 싸워야지.
저분이 더 잘하시는데요. 뭐. 아, 파란 탓이시네?
끌렸네. 맞아.
여기까지 제발 밀어주실래요?
가는 중. 지금 정확히 어딘지 봐야겠다. 저기 반대편에 있다는 거죠?
여 근처에 있을 거예요.
C4.
C4 나임.
중탄.
맞았는데? 컷, 전멸.
맞아. 불 던졌어.
나이스.